얼마 전 제 진료실을 찾아온 74세 김 어르신의 이야기를 먼저 해드릴까 합니다. 이분은 정말 모범생 같은 환자였습니다. 20년 전 당뇨 판정을 받은 뒤로 의사가 시키는 대로 약 한 번 안 거르고 드셨습니다. 그런데 1년 전부터 아무리 약을 늘려도 공복 혈당이 160 아래로 안 내려오는 겁니다. 기운은 하나도 없고 눈앞은 침침해지는데 의사 선생님은 자꾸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한다고 하니 가슴이 무너지셨던 모양입니다. 제 손을 꼭 잡고 울먹이시면서 이제 인생 다 산 것 같다고 말씀하시는데 제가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제가 김 어르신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어르신, 이건 어르신 잘못이 아닙니다. 지금 어르신 몸속에 있는 췌장이라는 녀석이 파업을 선언한 겁니다. 여러분, 우리 몸에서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공장은 오직 췌장 하나뿐입니다. 그런데 당뇨가 오래되면 이 공장의 기계들이 너무 지치고 낡아서 더 이상 일을 못하겠다고 드러눕게 됩니다. 이걸 의학적으로는 췌장 베타세포의 고갈이라고 부릅니다. 더 무서운 사실은 당뇨를 오래 앓으신 분들이 일반인보다 췌장암에 걸릴 확률이 2배 이상 높다는 통계입니다. 췌장은 성격이 아주 무뚝뚝해서 정말 죽기 직전까지는 아프다는 소리를 한마디도 안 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췌장이 비명을 지르기 전에 미리 보살펴줘야 합니다. 제가 김 어르신께 제안한 해결책은 의외로 간단했습니다. 약봉투가 아니라 장바구니를 바꾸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췌장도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맨날 힘든 일만 시키면 도망가고 싶어지지만 췌장이 좋아하는 보약 같은 음식을 넣어주면 다시 기운을 내서 일을 시작합니다. 제가 오늘 알려드릴 10가지 음식은 무슨 비싼 산삼 같은 게 아닙니다. 우리 동네 시장이나 마트에서 아주 흔하게 볼 수 있는 식재료들입니다. 그런데 이 평범한 식재료들이 모여서 김 어르신의 췌장을 다시 뛰게 만들었습니다. 3개월 뒤에 다시 만난 김 어르신이 어떻게 변하셨을까요? 놀랍게도 공복 혈당이 100 초반으로 뚝 떨어졌습니다. 인슐린 주사요? 당연히 안 맞으셔도 되게 됐습니다. 얼굴색이 환해져서 들어오시는데 제가 다 기분이 좋더라고요. 어르신이 말씀하시길 평생 먹던 약보다 이 10가지 밥상이 훨씬 더 힘이 세다는 걸 이제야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께 췌장을 살리는 10가지 음식을 하나씩 자세히 설명해 드릴 겁니다.
왜 이 음식들이 췌장의 염증을 씻어내고 인슐린 공장을 다시 가동하는지 그 과학적인 이유를 아주 쉽게 풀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일상에서 어떻게 이 음식들을 챙겨 드실 수 있는지 아주 구체적인 방법까지 다 알려드릴 테니 채널 고정해 주세요. 지금 이 순간부터 여러분의 췌장 건강은 제가 책임지겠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보시고 꼭 실천해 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내용이 기대되신다면 지금 바로 화면 아래 좋아요 버튼 한번 꾹 눌러주세요. 그리고 오늘부터 내 몸을 위해 건강한 밥상을 시작하겠다는 다짐으로 댓글에 희망 두 글자만 남겨주십시오. 여러분의 그 작은 다짐이 건강한 인생으로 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드리는 말씀은 단순히 몸에 좋은 음식을 소개하는 수준이 아닙니다. 70세가 넘으셨다면 병원에서 처방해주는 약만큼이나 철저하게 챙겨야 할 생존 수칙입니다. 췌장이라는 우리 몸의 소중한 엔진을 다시 닦고 조여줄 5가지 명약을 먼저 공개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여러분이 매일 아침 식탁에 올려야 할 보약은 바로 미역입니다. 오늘부터 아침마다 따뜻한 미역국을 한 그릇씩 꼭 드십시오. 거창하게 고기를 넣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미역 한 줌 불려서 된장 살짝 풀고 끓여내기만 하면 됩니다. 74세 김 어르신께도 제가 가장 먼저 권해드린 것이 바로 이 미역국이었습니다. 왜 미역이 췌장에 좋을까요? 미역 속에는 푸코이단이라는 아주 끈끈하고 영특한 식이섬유가 들어있습니다. 우리 췌장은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마다 그걸 소화하려고 하루 종일 쉴 새 없이 소화 효소를 뿜어냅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면 췌장도 지쳐서 이 효소를 만드는 게 너무 힘들어집니다. 이때 미역을 드시면 푸코이단이 대장 속 유익균을 도와서 췌장이 해야 할 일을 대신 거들어줍니다. 췌장 입장에선 든든한 지원군을 얻은 셈이니 그제야 한숨 돌리며 쉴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김 어르신께서도 아침마다 미역국을 드시고 나서부터는 속이 더부룩하던 게 사라지고 화장실 가기도 훨씬 편해졌다고 하셨습니다. 소화가 잘 된다는 건 췌장장이 무리하지 않고 건강해지고 있다는 첫 번째 신호입니다. 두 번째는 식탁 위의 녹색 보석이라 불리는 브로콜리입니다. 매일 점심이나 저녁에 브로콜리를 한 접시씩 드세요. 여기서 가장 중요한 비결이 있습니다. 절대 날것으로 드시지 말고 반드시 끓는 물에 3분에서 4분 정도만 살짝 쪄서 드셔야 합니다. 시간을 엄수하는 게 과학입니다.
브로콜리 안에는 설포라판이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우리 췌장은 활성산소라고 하는 우리 몸의 찌꺼기에 아주 취약합니다. 스트레스를 받거나 기름진 걸 먹으면 이 찌꺼기가 췌장 세포를 막 공격해서 염증을 일으킵니다. 이게 심해지면 인슐린을 만드는 공장이 고장나는 겁니다. 설포라판은 췌장 주변에 튼튼한 방패를 쳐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꾸준히 드시면 췌장의 염증이 줄어들고 인슐린 공장이 다시 정상적으로 돌아갑니다. 왜 하필 3분에서 4분이냐고요? 너무 오래 익히면 이 귀한 성분이 다 파괴되고 생으로 먹으면 우리 몸이 제대로 흡수를 못하기 때문입니다. 딱 적당히 쪘을 때 우리 몸은 설포라판을 가장 잘 받아들입니다. 세 번째는 황금빛 가루, 강황입니다. 매일 작은 티스푼으로 한 숟가락 정도를 요리에 넣어 드십시오. 하지만 여기서 제가 드리는 비밀 공식을 꼭 기억하셔야 합니다. 강황은 반드시 후추와 함께 드셔야 합니다. 강황을 넣는 모든 음식에 후추를 한두 번 톡톡 뿌려주는 습관을 들이세요. 강황 속 커큐민은 우리 몸의 염증을 잡는데 천하제일입니다. 췌장에 생기는 미세한 염증들을 직접 찾아가서 잠재워줍니다. 그런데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이 커큐민은 우리 몸에 들어와도 흡수가 정말 안 됩니다. 그냥 먹으면 거의 다 몸 밖으로 빠져나가 버립니다. 이때 구원투수로 등장하는 게 후추입니다. 후추 속에 들어있는 피페린이라는 성분이 강황의 흡수율을 무려 20배나 높여줍니다. 김어르신께도 국이나 볶음 요리를 할 때 강황가루 한 스푼에 후추를 꼭 뿌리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이렇게 드셔야 비싼 영양제보다 훨씬 나은 효과를 보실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매일 간식으로 챙겨 드실 호두입니다. 하루에 4알에서 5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오전 10시나 오후 3시쯤 출출할 때 과자 대신 호두를 꺼내 드세요. 호두에는 식물성 오메가3인 ALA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췌장에서 인슐린을 만들어내는 베타세포라는 공장 직원들을 보호해줍니다. 나이가 들면 이 직원들이 하나둘씩 쓰러지는데 호두를 드시면 이 직원들이 다시 기운을 차리고 열심히 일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자연스럽게 혈당 조절이 쉬워지겠죠? 김 어르신도 예전에는 오후만 되면 당이 떨어지는 것 같아 사탕을 드셨는데 제가 알려드린 대로 호두로 바꾸고 나서부터는 몸이 훨씬 가벼워졌다고 좋아하셨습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밭에서 나는 보약 양배추입니다. 매일 ip사귀 2장에서 3장 정도를 쌈으로 싸드시거나 살짝 데쳐서 드십시오. 양배추에는 비타민 U라는 아주 귀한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위 점막을 튼튼하게 해주기로 유명한데 췌장에도 똑같이 작용합니다. 위와 췌장은 이웃사촌이라 위가 편안해야 췌장도 스트레스를 안 받습니다. 특히 양배추는 위산을 조절해서 췌장이 과도하게 소화효소를 뿜어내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췌장의 업무량을 줄여주는 효자 음식인 셈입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말씀드린 이 5가지 음식은 여러분의 췌장을 살리는 가장 강력한 기초 체력이 될 것입니다. 제가 김어르신께 드린 처방도 바로 이 평범한 음식들에서 시작되었습니다. 3개월만 믿고 따라해 보시면 여러분의 혈당 수치가 먼저 그 답을 알려줄 겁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과 여러분의 가족들에게 큰 도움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주변에 당뇨나 췌장 건강으로 걱정하시는 지인분들이 계신다면 지금 바로 이 영상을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의 공유, 클릭 한 번이 누군가에게는 새로운 삶의 희망이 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절반 왔습니다. 나머지 5가지 음식도 정말 중요하니 끝까지 집중해 주세요. 앞서 말씀드린 5가지가 췌장의 기초 체력을 다지는 과정이었다면 지금부터 알려드릴 5가지는 췌장의 실전 능력을 극대화하고 꺼져가는 인슐린의 불꽃을 다시 살려내는 핵심 병기들입니다. 여섯 번째로 제가 강력하게 추천하는 음식은 검은 콩입니다. 일주일에 최소 3번 이상은 쌀밥 대신 검은 콩밥을 지어 드십시오. 콩을 미리 물에 충분히 불려두었다가 밥을 지을 때 한 줌 듬뿍 넣으시면 됩니다. 74세 김 어르신께서도 예전에 소화가 안 된다고 흰 쌀밥만 고집하셨는데 제가 검은 콩의 비밀을 말씀드리고 나서부터는 콩밥 마니아가 되셨습니다. 검은 콩의 검은색 껍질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보라색 마법의 성분이 들어있습니다. 이 성분은 우리 몸의 노화를 막아주는 아주 강력한 항산화제입니다. 췌장세포가 활성산소라는 나쁜 찌꺼기 때문에 공격당할 때 이 안토시아닌이 방패가 되어 세포 하나하나를 지켜줍니다. 게다가 검은 콩은 양질의 단백질 덩어리입니다. 췌장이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만들어낼 때 가장 필요한 재료가 바로 단백질입니다. 좋은 재료가 풍부하게 들어오니 췌장이라는 공장이 더 힘차게 돌아가는 것은 당연한 이치입니다. 서리태나 일반 검은콩이나 다 좋으니 오늘부터 당장 쌀통 옆에 검은콩 한 봉지 챙겨두시기 바랍니다.
일곱 번째는 푸른 생명의 기운이 가득한 시금치입니다. 일주일에 4번 정도는 시금치 나물을 식탁에 올리세요. 그런데 여기서 절대 잊지 말아야 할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시금치는 절대로 날것으로 드시면 안 됩니다. 반드시 끓는 물에 소금 살짝 넣고 1분 정도 데쳐서 무쳐 드셔야 합니다. 왜 시금치가 췌장에 좋을까요? 시금치에는 마그네슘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있습니다. 이 마그네슘은 우리 몸의 인슐린 감수성을 높여주는 1등 공신입니다. 쉽게 말해서 적은 양의 인슐린으로도 혈당을 아주 효율적으로 조절할 수 있게 도와준다는 뜻입니다. 췌장이 10번 일해야 할 것을 5번만 일해도 되게 만들어주니 췌장 입장에서는 이보다 고마운 음식이 없습니다. 왜 꼭 데쳐야 하느냐고 묻는 분들이 많습니다. 시금치에는 수산이라는 성분이 있어서 그냥 먹으면 몸속에서 결석을 만들 수 있지만 물에 데치기만 해도 이 성분의 대부분이 씻겨 내려갑니다. 데친 물은 과감히 버리시고 영양가 많은 시금치만 맛있게 드시면 됩니다. 여덟 번째는 바다의 보배, 고등어입니다. 일주일에 2번은 고등어 한 토막을 구워서 드십시오. 기름에 튀기지 마시고 오븐이나 팬에 노릇하게 굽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고등어에는 여러분도 잘 아시는 오메가3 지방산이 아주 가득합니다. 이 생선 기름은 췌장에 생긴 만성염증을 직접적으로 닦아내는 청소부 역할을 합니다. 호두 같은 견과류 기름도 좋지만 생선 기름은 우리 몸의 인슐린 수용체를 아주 말랑말랑하게 만들어서 혈당이 세포 속으로 쏙쏙 잘 들어가게 도와줍니다. 김 어르신께도 제가 일주일에 2번 고등어 데이를 지정해 드렸더니 나중에는 혈색이 좋아졌다는 소리를 듣는다고 정말 기뻐하셨습니다. 단 조리하실 때 소금을 너무 많이 치지 마시고 신선한 녀석으로 골라 드시는 것 잊지 마세요. 아홉 번째는 붉은 태양의 에너지를 품은 토마토입니다.
매일 토마토 한 개씩만 챙겨 드세요. 방울토마토라면 10알 정도면 충분합니다. 토마토는 그냥 드셔도 좋지만 올리브유에 살짝 볶거나 익혀 드시면 보약 중에 보약이 됩니다. 토마토의 붉은 색깔을 내는 리코펜 성분은 췌장암을 예방하는 데 아주 탁월한 효과가 있다는 연구 결과가 차고 넘칩니다. 이 리코펜은 신기하게도 열을 가하면 우리 몸에 흡수되는 양이 3배 이상 껑충 뜁니다. 췌장세포를 보호하고 돌연변이 세포가 생기지 않도록 감시하는 역할을 하니 췌장 건강을 생각한다면 토마토는 선택이 아니라 필수입니다. 김 어르신은 토마토를 달걀과 함께 볶아서 아침마다 드셨는데 이게 맛도 좋고 췌장에도 최고라며 아주 만족해 하셨습니다.
마지막 10번째는 당뇨 환자들에게는 선물 같은 과일, 체리입니다. 당뇨가 있으면 과일 먹기가 겁나시죠? 하지만 체리는 안심하고 드셔도 좋습니다. 하루에 10알에서 15알 정도가 딱 적당합니다. 과일 중에서 혈당 지수가 가장 낮은 편에 속하는 체리는 먹어도 혈당이 급격하게 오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도 검은콩처럼 안토시아닌이 풍부해서 췌장의 인슐린 분비 기능을 직접적으로 도와줍니다. 달콤한 맛은 즐기면서 췌장 건강까지 챙길 수 있으니 얼마나 고마운 과일입니까? 철이 아닐 때는 냉동 체리를 활용하셔도 영양소는 거의 그대로이니 걱정 마시고 챙겨 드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췌장을 살리는 10가지 음식을 모두 알려드렸습니다. 미역, 브로콜리, 강황, 호두, 양배추, 그리고 검은콩, 시금치, 고등어, 토마토, 체리까지입니다. 이 음식들이 여러분의 밥상에 오르는 순간 여러분의 췌장은 다시 태어날 준비를 마치는 것입니다. 오늘 알려드린 정보가 정말 유익했다면 구독 버튼과 알림 설정 버튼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알림 설정이 제가 더 많은 어르신의 건강을 지키는 영상을 만드는데 아주 큰 힘이 됩니다. 제 진심이 여러분께 전달되어 모두가 건강해지는 그날까지 저는 멈추지 않겠습니다.
자, 이제 이론은 충분히 알았으니 실천이 가장 중요하겠죠? 74세 김어르신이 실제로 어떻게 밥상을 차리고 하루를 보내셨는지 그 기적의 시간표를 제가 지금부터 아주 상세히 공개하겠습니다. 여러분도 내일부터 이 시간표대로 딱 100일만 살아보세요. 몸이 달라지는 게 느껴지실 겁니다. 아침 7시입니다. 눈을 뜨자마자 미지근한 물 한 잔으로 몸을 깨우세요. 그리고 췌장을 위한 첫 번째 선물인 미역국을 끓입니다. 미역 한 줌을 잘 불려서 된장을 살짝 풀고 두부를 조금 넣으세요. 여기에 어제 미리 데쳐둔 시금치를 조물조물 묻혀서 한 접시 곁들입니다. 밥은 당연히 검은콩을 듬뿍 넣은 검은콩 밥입니다. 이렇게 드시면 아침부터 췌장이 아주 기분 좋게 하루를 시작할 수 있습니다. 준비하는데 20분이면 충분하니 귀찮다고 거르지 마세요. 점심 12시입니다.
일주일에 두 번은 고등어 한 토막을 노릇하게 구워 드시고 고등어가 없는 날은 두부나 살코기 위주로 단백질을 채우세요.
여기에 제가 강조했던 브로콜리 기억하시죠? 타이머를 4분에 맞춰놓고 딱 알맞게 쪄서 드십시오.
양배추도 두세 장 꺼내서 쌈을 싸 드시거나 살짝 데쳐 곁들입니다. 후식으로는 토마토 한 개를 드시면 완벽합니다. 토마토를 달걀과 함께 볶아서 반찬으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오후 3시입니다. 입이 심심해질 때가 됐죠? 이때가 위기입니다. 믹스커피나 과자 생각나실 텐데 꾹 참으시고 미리 챙겨둔 호두 4알과 체리 10알을 꺼내세요. 이게 췌장을 살리는 최고의 간식입니다. 여기서 제가 김 어르신께도 신신당부했던 주의사항이 하나 있습니다. 견과류는 지방 함량이 높아서 빈속에 드시면 속이 부대낄 수 있습니다. 꼭 식사하고 2시간 정도 지난 뒤에 출출할 때 드시는 게 가장 좋습니다. 저녁 6시입니다. 이제 강황을 활용할 시간입니다. 나물볶음이나 국에 강황가루 한 티스푼을 넣으세요. 그리고 잊지 마셔야 할 것 있죠? 바로 후추입니다. 후추를 톡톡 두 번 뿌려서 강황의 좋은 성분이 온몸에 쏙쏙 흡수되게 만드세요. 저녁은 너무 과하지 않게 드시고 식사를 마친 뒤에는 가볍게 실내를 걷는 것으로 하루를 마무리하면 됩니다. 이렇게 하루를 보내시면 10가지 음식을 모두 챙기면서도 배불리 드실 수 있습니다. 김 어르신도 처음에는 이걸 다 어떻게 챙겨 먹느냐고 걱정하셨지만 막상 해보니 시장에서 쉽게 구할 수 있는 것들이라 금방 적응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이 지금 마음속으로 궁금해하실 내용들이 있을 겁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환자분들께 가장 많이 받는 질문 5가지치를 지금 바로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저 지금 당뇨약 먹고 있는데 이 음식들 같이 먹어도 되나요? 그럼요, 당연합니다. 이 음식들은 약을 대신하는 게 아니라 약이 더 잘 듣도록 돕는 지원군입니다. 췌장이 튼튼해지면 같은 약을 먹어도 혈당이 더 잘 조절됩니다. 나중에 상태가 좋아지면 주치의 선생님과 상의해서 약을 줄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절대로 스스로 판단해서 약을 끊으시면 안 됩니다. 두 번째 질문입니다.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효과가 있나요?
제가 말씀드린 양이 딱 정답입니다. 미역 한 줌, 브로콜리 한 접시, 강황 한 티스푼, 호두 4알입니다. 몸에 좋다고 한꺼번에 너무 많이 드시면 오히려 배탈이 나거나 칼로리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적당한 양을 매일 꾸준히 드시는 것이 핵심입니다. 세 번째 질문입니다. 선생님, 저는 당뇨 20년 차고 췌장이 이미 많이 망가졌다는데 이제 와서 소용 있을까요? 어르신, 포기하지 마세요. 췌장 세포가 단 10%라도 남아있다면 그 세포를 보호하고 효율을 높여주는 게 바로 이 음식들입니다. 완전히 새 췌장을 만들 순 없어도 남아있는 기능을 최대한 끌어올리는 겁니다. 김 어르신도 20년 차였지만 결국 이겨내셨습니다. 네 번째 질문입니다. 이거 다 사려면 돈이 많이 들지 않을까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시장에 가보시면 미역 한 봉지, 브로콜리 한 송이, 강황가루 한 통 다 해서 10,000원도 안 합니다. 비싼 홍삼이나 출처 모르는 영양제 한 통 살 돈이면 이 10가지 음식을 한 달 내내 드실 수 있습니다. 병원비 아끼는 가장 저렴한 방법이 바로 이 밥상입니다. 다섯 번째 질문입니다. 저는 생선 알레르기가 있어서 고등어를 못 먹는데 어떡하죠? 걱정 마세요. 고등어 대신 들기름을 한 숟가락 드시면 됩니다. 나물을 무칠 때 들기름을 듬뿍 넣거나 밥에 비벼 드시면 고등어 속 오메가3 못지않은 영양을 챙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늘 제가 알려드린 이 루틴 정말 당장 실천하실 거죠? 내일부터 바로 시작하겠다는 결심의 의미로 댓글에 실천이라는 두 글자만 남겨주세요. 혹은 숫자 1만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댓글을 남기신 분들끼리 서로 응원하고 격려해 주시면 혼자 할 때보다 훨씬 힘이 날 겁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변화를 제가 끝까지 응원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저와 함께 췌장을 살리는 밥상의 기적에 대해 소중한 시간 이야기 나눴습니다. 여기까지 함께 해주신 여러분은 이미 건강해질 자격이 충분하신 분들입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는 이 간곡한 당부를 꼭 가슴에 새기셨으면 좋겠습니다. 6개월 만에 다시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시던 74세 김 어르신의 그 밝은 표정이 지금도 눈에 선합니다. 예전에 그 힘없고 그늘진 얼굴은 온데간데 없고 눈빛에는 생기가 돌고 걸음걸이는 호랑이처럼 씩씩해지셨더라고요. 어르신이 제 손을 꼭 잡으시면서 말씀하셨습니다. 평생 당뇨는 같이 죽어야 하는 원수인 줄만 알았는데 이렇게 밥상을 바꾸고 나니 인생에 다시 봄날이 찾아온 것 같다고요.
병원에서 주는 약만 믿고 손 놓고 있었을 때보다 내 손으로 직접 챙겨 먹는 10가지 음식이 훨씬 더 큰 희망이 되었다는 그 말씀에 저도 가슴이 뭉클했습니다. 오늘 배운 10가지 음식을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정리해 볼까요? 아침을 깨우는 미역과 시금치, 그리고 검은 콩밥이 있었죠? 점심과 저녁에 챙겨야 할 브로콜리와 양배추, 그리고 강황과 후추의 찰떡궁합을 기억하세요. 일주일에 2번은 고등어를 굽고 매일 토마토 한 개를 익혀 드시는 겁니다. 그리고 출출할 때 사탕 대신 호두와 체리를 챙기는 것, 이것만 하시면 됩니다. 복잡해 보이진 딱 일주일만 해보시면 금방 습관이 됩니다. 제가 의사 생활 20년 넘게 하면서 깨달은 진리가 하나 있습니다. 우리 몸은 우리가 정성을 들인 만큼 반드시 정직하게 답을 해준다는 사실입니다. 췌장은 침묵의 장기라고 하지만 우리가 좋은 음식을 넣어주고 아껴주면 조용히 기운을 차리고 다시 인슐린을 만들어내기 시작합니다. 김 어르신도 특별한 재능이 있어서 성공하신 게 아닙니다. 그저 매일 아침 미역을 불리고 4분간 찌는 그 작은 실천을 멈추지 않았을 뿐입니다. 여러분, 당뇨는 절대로 포기해야 할 병이 아닙니다. 관리하고 다스리면 얼마든지 친구처럼 지내며 건강하게 장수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여러분도 늦지 않았습니다. 췌장이 완전히 멈추기 전에 오늘 제가 알려드린 10가지 명약으로 췌장에게 따뜻한 위로와 응원을 보내주세요. 100일 뒤에 여러분의 혈당 수치가 말도 안 되게 안정되고 아침마다 몸이 가벼워지는 기적을 여러분도 반드시 경험하시게 될 겁니다. 내일 아침 일어나시면 가장 먼저 주방으로 가서 미역부터 찾으세요. 마트에 가시면 오늘 알려드린 장바구니 목록을 하나씩 채워보세요. 거창한 시작이 아니어도 좋습니다. 오늘 저녁 강황가루 한 스푼에 후추 톡톡 뿌려 드시는 그 작은 행동 하나가 여러분의 췌장을 살리는 위대한 시작이 될 것입니다. 저는 앞으로도 여러분이 병원 문턱을 넘지 않고도 집에서 스스로 건강을 지킬 수 있는 귀한 정보들을 계속해서 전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이 여러분의 인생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지금까지 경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췌장이 다시 힘차게 뛰는 그날까지 저 건강박사가 언제나 곁에서 함께하겠습니다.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에 더 유익하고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